오. 보담이와의 만남. 너희 이따가 집에 가지 말고 안내실 앞에서 좀 기다려라. 복지관의 의료봉사 행사가 있어 오전 내내 바쁜 금요일이었다. 오후에 약간의 여유가 있을 때 복도에서 마주친 부라키가 등 뒤에서 재석과 민성에게 말했다. 네? 왜요? 민성이 물었다. 잔말 말고 기다려. 내가 우리 손녀딸을 소개해 줄 테니까. 그 말에 재석과 민성은 놀라 자빠질 뻔했다. 너희하고 같은 학년이다. 이따 나 데리러 오면 그때 소개해주마. 부라키가 이렇게 일방적으로 선언하듯 말하고 서예실로 들어가자 민성이 갑자기 허공을 뛰어오르며 괴성을 질렀다. Oh my god! 드디어 내가 금안여고 얼짱을 소개받다니. 재석도 뭔가 말해야 할 것 같았지만 할 말이 없었다. 가슴만 거세게 뛰고 있었기 때문이다. 한번 꼭 말 걸어보고 싶었던 보담이를 이렇게 갑자기 만날 줄은 정말 몰랐다. 야, 얼짱이랑 사진 한번 같이 찍으면 좋을 텐데. 핸드폰을 꺼내, 꺼내 주무르며 민성이 말했다. 자식아, 걔가 무슨 연예인이냐? 창피하게. 그래도 임마 걔랑 사진 찍어서 학교 가져가 봐라. 간지 팍팍 날 거 아니야. 와, 어떻게 해야 되지? 큰일 났네. 민성은 화장실에 가서 세수를 하고 머리에 물을 적시며 호들갑을 떨었다. 재석도 신경이 아직 안 쓰이는 것은 아니었다. 화장실 거울에 얼굴 한 번 더 들여다보고 복지관 직원들 흉내 내서 갖다 놓은 칫솔로 이빨을 한 번 더 닦았다. 이윽고 복지관 업무가 끝나 직원들이 퇴근할 무렵이 되었다. 안내실 앞에서 얼쩡거리는데 민성이 말했다. 야, 긴장된다, 긴장돼. 어쩌면 좋냐? 이 자식 열나 떨기는. 하지만 재석 역시 긴장되기는 마찬가지였다. 그때였다. 전에 봤던 승용차가 복지관 앞에 와, 있, 와 섰다. 문이 열리며 자주색 교복을 입은 보담이 차에서 내렸다. 그녀를 보는 순간 재석과 민성은 다시금 숨이 막히는 것 같았다. 왜 예쁜 여자들은 사람을 얼어붙게 만드는지 알 수가 없었다. 상큼하게 복지관 안으로 걸어오는 보담을 지켜보는 그 짧은 순간이 영원 같았다. 할아버지! 보담이 둘의 등 너머를 보고 반색을 했다. 어느새 부라키가 내려와 있었던 것이었다. 오냐? 부라키는 보담이와 팔짱을 끼고 입구로 나오면서 말했다. 인사해라. 얘들은 자원봉사 온 아이들이다. 갑자기 홍두깨라도 들이대듯 부라키가 둘을 보담에게 소개했다. 안녕하세요. 목소리도 예뻤다. 신은 왜 이렇게 외모만이 아니라 목소리까지 곱게 인간을 만들었나 싶어 재석은 미칠 것만 같았다. 안녕하세요. 저 알아요. 민성이 선수를 쳤다. 네? 금안여고 얼짱이시, 얼짱이시잖아요. 와, 이거 영광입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호호호. 녀석의 밉지 않은 소, 수선스러운 태도에 보담은 예쁘게 웃었다. 제 친구가 그 학교 다니거든요. 어머, 그래요? 누군데요? 문현금이라고요. 어머, 현금이 일 학년 때 우리 반이었어요. 네, 그렇다 하더라고요. 반갑습니다. 영광이에요. 그때 지켜보던 부라키가 끼어들었다. 이 녀석들 존댓말 할 줄은 아는구나. 자, 이쪽은 재석이 덩치 크고 남자답게 잘생겼지? 그 얘기를 듣는 순간 재석은 얼굴이 붉어졌다. 안녕하, 안녕하세요. 스스럼없이 밝고 구김살 없는 보담의 얼굴을 정면으로 본 건 처음이었다. 이 세상의 모든 번뇌와 고통으로부터 자유로운 얼굴이었, 얼굴이 있다면 바로 그건 보담의 얼굴이었다. 이 녀석 별명은 내가 두리안이라고 지었, 지었다. 너하고 알고 지내라고 오늘 가지 말고 기다리라고 했다. 얘네는 자원봉사 오는 아주 훌륭한 아이들이야. 노인들을 아주 많이 도와준다. 어머, 그래요? 특히 두리안 이 녀석은 우리 서예실 십 년 묵은 카텐을 다 빨고 바닥을 다 청소했어. 그 얘기를 듣는 순간 재석은 어제 커튼을 빨아 널어두기만 하고 걷어다 다시 달지 않은 것이 생각났다. 아차, 커튼 맞다. 둘은 허둥지둥 뛰어서 건물 뒤로 돌아갔다. 아, 얘기 좀 더 했어야 됐는데 보담이 갔겠다. 커튼 생각은 왜 못했지? 그러게 말이야. 커튼을 걷어서 서예실로 달려갔지만 서예실 문은 잠겨 있었다. 경비실에서 키를 받아서 둘은 커튼을 새로 걸었다. 마음이 급했는지 이미 보담이는 갔을 것이 분명했다. 마음이 급했지만 이미 보담은 갔을 것이 분명했다. 허둥대며 치밀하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었으니 쥐구멍이 있으면 들어가고 싶은 심정이었다. 그래도 새로 빤 커튼을 달자 향긋한 세제 냄새가 솔솔 풍기는 것이 기분이 좋았다. 야, 그래도 빨아놓으니까 괜찮다. 그래, 좋아졌다. 까만 커튼 빨아봐야 까만색인데. 그러게. 가자 이제. 그래도 오늘 보담이 만났으니까 기분이 짱이다. 다음에 보담이하고 사진 찍게 해달라고 할아버지한테 얘기해야지. 그만해라 그만해. 왜 얼짱하고 사진 찍는 게 요즘 추세야 추세. 아, 내가 얼짱 만나서 얘기를 나누다니. 민성의 주책은 정말 말릴 수가 없었다. 둘이 보담이 얘기를 나누며 복지관을 빠져나왔을 때였다. 길가에 정차하고 있던 검은색 승용차에서 경운기 소리가 났다. 고개를 돌리자 검은 차창이 스르르 내려가더니 부라키가 밖을 보며 말했다. 한심한 녀석들 같으니 차에 타라. 너희들 올 때까지 기다렸다. 정말요? 그래, 할아버지가 밥 사주마. 우와. 둘은 허둥지둥 달려갔다. 덩치 큰 재석은 조수석에, 민석은 뒷자리에 앉았다. 부라키가 가운데로 자리를 옮겨 앉자 상석에 앉게 된 것이다.
보담이는 자연스럽게 창가 쪽으로 밀려 앉게 되었다. 할아버지, 여기는 사장님 자리인데요. 괜찮아. 주인이 허락했으니까. 차 안에는 고급스러운 향내가 났다. 김기사, 애들이 좋아하는 대로 가. 어디로 갈까요? 보담이가 나서서 결정을 했다. 아저씨, 그러면요. 우리가 자주 가는 반즈. 반즈 알았습니다. 반즈는 말로만 듣던 유명한 패밀리 레스토랑이었다. 재석과 민성은 소리라도 지르고 싶은 심정이었다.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고급 레스토랑에 가게 되다니. 그 사실을 둘은 꿈만 같았다. 보담아, 얘네들 아주 훌륭한 학생들이다. 그런 것 같아요. 부라케는 어쩐 일로 재석과 민성에 대한 칭찬을 했다. 저 저기요. 그때 민성이가 고개를 돌려 보담을 보며 말했다. 네? 저 사진 한 장만 찍으면 안 돼요? 사진이요? 네, 금안여고 얼짱이라고 얘기 들었거든요. 사진 한 장만 찍게 해주세요. 저는 얼짱 사진 한 장도 없거든요. 하하하, 부라키가 크게 웃었다. 운전하는 김 기사도 풋하고 웃음을 토했다. 보담아, 소원이라니까 사진 한 장 찍혀줘라. 아이, 할아버지. 보담이는 수줍어했다. 괜찮아. 얼짱이 요즘은 뭐 유행하는 거라면서 기다렸다는데 민성이 끼어들었다. 네, 맞아요. 할아버지. 제가 이거 절대로 인터넷에 유포 안 할게요. 저 혼자만 볼 거예요. 더 이상 보담이가 말없는 것을 보고 민성은 핸드폰을 들어 들이밀었다. 입을 가리며 부끄러운 듯이 고개를 살짝 숙이는 모습을 놓치지 않고 찍어, 찍어댔다. 그만하세요. 연이어 찍으려 하자 보담이가 말했다. 아, 고맙습니다. 찍은 사진을 다시 보며 민성은 주책을 떨었다. 으, 정말 예쁘다. 재석은 갑자기 얼굴이 붉어졌다. 너는 안 찍냐? 부라키의 물음에 재석은 고개를 돌려 대답했다. 아, 아니요. 녀석 덩치는 곰 같아가지고. 반지에 들어서자 지배인이 달려나왔다. 아유, 회장님 오셨습니까? 오랜만이야. 이쪽으로 오십시오. 룸으로 모시겠습니다. 번잡한 레스토랑이었지만 조그만 룸이 있었다. 룸으로 들어가자 자리를 잡자 테레 테이블 위에 메뉴판이 깔, 깔렸다. 재석과 민성은 뭘 시켜야 할지 몰랐다. 한 번도 이런 고급 레스토랑에 와본 적이 없었기 때문이다. 보담아, 내가 시켜줘라. 보담이는 능숙하게 두꺼운 메뉴판을 이리저리 넘기며 이것저것 음식을 시켰다. 고기 좋아해요? 네. 둘은 거의 동시에 대답했다. 그럼 안심 스테이크로 해요. 이 집 안심 스테이크가 아주 맛있어요. 다른 의견이 있을 리가 없었다. 꿈인지 생신지 알 수가 없어 재석은 목이 타들어가는 것만 같았다.
대화를 하면서 스테이크를 먹는데 고기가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 몰랐다. 맛은 물론 알 길이 없었다. 부라키가 말했다. 사내 녀석들과 밥을 먹으니까 참 기분이 좋구나. 젊어지는 것 같아. 많이들 먹어. 네, 고맙습니다. 재석은 부끄러워 보담이 옆에서 말도 제대로 못했다. 그래, 너희는 봉사 끝나면 어떻게 살 것이냐? 뭐 느끼는 거 없었냐? 식사가 어느 정도 마무리되자 디저트로 커피를 마시며 부라키가 말문을 열었다. 그의 주 관심사는 언제나 인생살이인 것 같았다. 저는요, 그냥 열심히 돈 많이 벌어서 집 사고. 민성이 대답했다. 그래, 너는? 이번엔 재석에게 물었다. 글쎄요, 저는 그냥 어머니 고생 좀 덜. 그래, 녀석 효자로구나. 부라키가 말했다. 효자는 귀한 거야. 너희 우리 보담이하고 친구로 지내고 싶지 않니? 민성은 적극적으로 나섰다. 네, 친구 되고 싶어요. 전 이미 보담이 친구하고 친구예요. 현금이라고요. 하하하, 그래, 보담아. 이 친구들 건전하게 사귀어 볼 마음 있어? 할아버지 무슨 말씀이세요? 저 빨리 학원 가봐야 돼요. 음, 학원도 좋지만 좋은 남자친구로 서로 이야기 나누면서 성장하는 것도 중요하지. 부라키는 뭔가 생각하더니 말했다. 너희 내 손녀와 친해, 친하게 지내려면 조건이 있다. 네, 조건이요? 그래, 조건. 그게 뭔데요? 재성은 이게 또 무슨 엉뚱한 소리인가 싶어서 조용히 들었다. 너희가 성실하고 선량한 학생이 되기만 하면 된다. 그러면 우리 손녀딸과 사귀도록 허락해주마. 네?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요? 민성이 바짝 다가앉으며 물었다. 그거 별건 아니어도 아니기도 하지만 어려운 거지. 네? 당장 할 수 있는 건 먼저 담배를 끊는 거다. 둘은 얼굴을 붉혔다. 전에 보니 너희들 공익요원 놈들하고 같이 앉아서 담배질이더구나. 부라키는 엄한 얼굴로 말했다. 담배는 마약보다 더 나쁜 거다. 끊지 못하면 내 손녀와 친구가 될 수 없다. 담배가 얼마나 나쁜 건지 알기나 하냐? 재석은 대답을 못했다. 그러자 민성이 눈치를 살피다 말문을 열었다. 폐암에 걸린대요. 그래, 하루에 담배 한 갑을 피우면 피우지 않는 사람보다 폐암 발생률이 여섯 배란다. 어디 그뿐인 줄 아냐? 너희처럼 어린 나이에 피우기 시작하면 나중에 피운 사람보다 폐암 발생률이 다섯 배가 높아. 폐가 아직 완성되지 않은 시기에는 담배 연기가 폐에 들어가기 때문이야. 그러니 너희는 오 곱하기 육, 삼십 배나 폐암에 걸릴 확률이 높은 거다. 부라키는 아주 부드러운 목소리로 흡연의 폐해에 대해 으름장을 놓았다. 심장 근육에 문제가 생겨 협심증에 걸리고 뇌출혈 가능성이 크고 위에도 나쁘며 심지어 불임이 될 수 있다는 식으로 말을 이어갔다. 담배 연기 안에는 십육 종의 이상의 발암물질이 함유되어 있다는 말이 이어질 때 보담이 말했다. 할아버지 그만하세요. 애들이 질렸잖아요.
사실이었다. 재석과 민성은 막연히 흡연이 나쁘다는 것만 알았지 그렇게 구체적인 수치까지 들어가며 그 해악에 대해 접해본 적은 없었다. 좋아. 그리고 또 하나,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거다. 게임이나 하고 쓸데없이 텔레비전이나 보면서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면 인생에서 그만큼 처지는 거다. 그건 조금만 노력하면 해볼 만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안 그래도 낮에 일이 고되어 집에 가기만 하면 이내 골아 떠진, 떨어지는 요즘이었다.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사람은 항상 여유 있게 살지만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는 사람은 항상 바쁘게 산다. 게다가 일찍 일어나는 사람은 건강해서 늘 의욕이 넘치지. 그런데 늦게 일어나는 사람은 늘 피곤한 기색으로 살게 되어 있어. 이건 할 수 있겠냐? 네, 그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해볼 수 있을 것, 것. 재석과 민석 둘은 거의 동시에 대답했다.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면 신진대사가 활발해진다. 이 신진대사는 아침에 시작되면서 저녁에 가장 높아지거든. 이게 활발한 사람은 많이 먹어도 살이 안 쪄. 그런데 늦게 일어나는 사람은 신진대사율이 낮아서 살이 잘 안 빠진다. 그래서 성장 호르몬은 잠을 일찍 자야 많이 분비되는데 너는 키가 안 큰 걸 보니, 안 큰 걸 보니 분명히 일찍 안 자는 것 같다. 자신을 지목하며 말하자 민성이 볼멘 소리를 했다. 아니에요. 우리 아빠가 그러는데 남자는 스물네 살까지 큰대요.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야지 키가 크는 거야. 그럼 재석이는 이미 컸으니까 안 그래도 되네요. 이 녀석아, 성장 호르몬은 꼭 키 크는 데만 도움이 되는 게 아니야. 몸이 다 크고 나면 체지방이 분해하고 근육량을 늘려준단 말이야. 그러니까 늦게 자면 이런 효과가 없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맑은 정신으로 공부를 해봐라. 얼마나 머리에 쏙쏙 잘 들어오는데. 재석과 민성은 부라키의 말을 귀를, 귀에 담아 들었다. 부라키는 결코 다른 노인들처럼 자신의 이야기를 길게 반복해서 하지 않았다. 간단간단하게 요점만 집어 말하, 말해서 참고 들을 만했다. 저희도 한번 해볼게요. 담배 끊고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면 되는 거죠? 민성의 대답을 듣고 나서 부라키는 고개를 끄덕였다. 두리안, 너도 알았냐? 네, 열심히. 너는 보니까 말버릇이 이상하더구나. 말꼬리를 흐리고 마무리를 못해? 재석은 얼굴이 확 달아올랐다. 어른들에게 말할 때는 분명히 말을 마무리해야지. 말꼬리를 삼키면 자신 없는 비겁자로 보인다. 네, 앞으로. 저것 봐, 말꼬리 또 다시 말해봐. 앞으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재석은 애써 한 문장을 완성해 대답했다. 좋아. 그럼 오늘부터 담배 끊는 것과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것을 해보도록 해.
꿈과 같은 저녁 식사가 끝나고 둘은 대성역에 내렸다. 승용차가 떠난 뒤 민성이 말했다. 야, 이게 꿈이냐 생시냐. 현금이한테 말해야지. 우와, 이 사진 봐. 얘는 완전 탤런트 아니야? 탤런트 사진 메일로 쏠 테니까 잘 봐봐. 이윽고 재석의 핸드폰에도 보담의 사진이 살포시 내려앉았다. 야, 이거 인터넷에 올려야 되는데 아참 안 올린다고 약속했으니까 이거 참 미치겠네. 정말 대박인데. 민성은 계속 핸드폰 액정 화면만 들여다보고 있었다. 야, 현금이는 그야말로 춘향이 앞에 향단이네. 두 아이의 사진을 번갈아 보며 민성이 킬킬댔다. 그렇게 뚫어져라 쳐다보는데 눈 삐겠다 삐겠어. 말은 그렇게 하지만 아까 반지에서 살포시 웃으면서 쳐다보던 보담의 얼, 예쁜 얼굴이 쉽게 잊혀지지 않는 재석이었다. 정말 담배, 담배 끊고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면 사귀게 해줄까? 그런데 왜 그러라는 거지? 그날 밤 집에 들어간 재석은 씻고 잠자리에 누웠다. 시간을 지체해 벌써 열 시가 가까이 되었다. 어머, 너 웬일이니? 자려고. 왜 몸이 안 좋아? 아니야, 그냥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날까 해서. 정말이니 너? 해가 서쪽에서 뜨겠네. 복지관에 가더니 애가 변했네. 아, 불이나 꺼줘. 오늘 하루 종일 일했더니 피곤해. 알았어, 어서 자. 엄마가 불을 끄고 나갔다. 안 그래도 다리가 욱신욱신 쑤시고 팔다리가 아팠다. 복지관 일은 늘 쓰지 않는 근육을 움직이게 만들었기 때문이다. 잠을 청했지만 눈앞에서 보담이의 웃는 얼굴이 아른거려 잠이 오지 않았다. 보담이와 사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지만 자신의 처지를 생각하면 한심했다. 아빠도 없고 엄마와 함께 이 가난한 어두운 반 지하방에 사는 것이 자신의 현실이었기 때문이다. 아, 짜증나. 돌아놓으며 끙 신음처럼 내뱉고 이내 재석은 잠이 들었다.